CENRR 자동차 진공청소기는 강력한 성능과 휴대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세 가지 기어 모드를 통해 다양한 청소 상황에 대응할 수 있고 배터리 3개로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손쉬운 무선 사용으로 차량 내부나 집안 곳곳을 효율적으로 청소할 수 있으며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보관이 간편합니다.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으로 편리하고 강력한 성능의 청소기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RFID 스마트 카드 리더 X7는 새로운 기술을 도입한 스마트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125kHz와 13.56mHz의 두 가지 주파수를 지원하여 다양한 카드 및 태그를 복사하고 디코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간편하게 IC 및 ID 칩 태그를 복제할 수 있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리뷰에 따르면 설명대로 잘 작동하며 빠른 배송으로 고객들에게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이 무선 와이파이 비디오 인터콤 시스템은 최신 터치스크린 기술을 적용하여 사용자에게 쉬운 조작 경험을 선사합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양방향 오디오 통화와 1080p 고해상도 카메라가 도어폰 기능을 완벽하게 대체합니다. 또한 TUYA 앱을 통해 스마트폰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며 신속한 알림 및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제품은 견고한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며 쉬운 설치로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 평가도 높으며 신속한 배송 및 훌륭한 고객 서비스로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게임시어 노바 라이트는 닌텐도 스위치, 아이폰, 안드로이드 폰, PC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무선 게임 패드입니다. 홀 효과가 있는 아날로그 조이스틱으로 더 가볍고 반응이 좋아 게임 플레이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포장이 잘 되어 빠른 배송으로 만족도가 높고 저렴한 가격에 높은 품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PC, 안드로이드, iOS 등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며 USB, 블루투스, 2.4G 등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지원합니다.
내장형 600mAh 리튬 배터리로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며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Type-C 포트를 지원합니다. 게임을 즐기는 모든 사용자에게 적합한 다기능 게임 패드입니다. 매우 빠른 전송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하는 HUADISK 노트북 및 데스크탑 PC용 내부 SSD입니다. 세일 시 구매하면 더욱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 좋습니다. 사용자들은 힌트 관련 화학에 관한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읽기, 쓰기 속도가 표준에 미치는 성능입니다. 여러가지 용량 선택지와 PCIe 3.0 대역폭을 활용하여 빠른 작업을 지원합니다. 업그레이드할 때 시도해보세요. 이 가격으로 카플레이를 진짜 대박입니다. 연결성 확실하고 12년 된 나의 차에 한 줄기 숨을 불어넣어주는 제품이랄까. 진심 강추. 배송도 7일 안에 도착했고 AUX 연결해서 사용하니 음질도 좋고 내비게이션도 크니 훌륭하다. 추가 구매해서 다른 차량에 더 설치하려고 한다. 적극 추천. 작동 잘 되고 후방 카메라 잘 나와요. 이 가격에 안드로이드 오토와 후방 카메라라니 대박이네요. 설치도 쉽고 이뻐요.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자동 연결 잘 되고 후방 잘 나오네요. 가성비는 좋음. 터치스크린과 내장 스크린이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 무선으로 자동차 스크린과 스테레오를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오토와 후방 카메라까지 제공되어 안전하고 편리한 차량 운행이 가능합니다. 폴리에스터 소재로 만들어진 2024 겨울 자켓은 두꺼운 따뜻한 양털이 내장되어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후드가 있어 비오는 날씨에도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지퍼로 간편하게 여닫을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정확하게 맞추어 주문하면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 다른 사이즈나 컬러도 확인해보세요. 다양한 실루엣으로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 가을과 겨울 시즌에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미니 사이즈로 휴대하기에 편리하고 150개 이상의 클래식 레트로 게임이 내장되어 있어 즐길 거리가 풍부합니다. SEGA용으로 제작된 이 콘솔은 다양한 클래식 게임뿐만 아니라 스트리트 파이터까지 즐길 수 있어 게임 팬들에게 적합합니다.
빠른 배송과 훌륭한 포장으로 제품이 손상 없이 도착하며 가격 대비 우수한 제품으로 5일 만에 받았다는 리뷰만큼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휴대하기 편리한 게임 콘솔로 고품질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납땜 작업을 도와줄 최고의 도구, 납땜 스테이션입니다. 디지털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작업에 유용하며 PCB나 IC 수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뜨거운 공기 열총과 용접 제작업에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고객들의 이용 후기를 살펴보면 제품의 우수한 작동성과 편리성을 견지어 매우 만족스러워하며 빠른 배송 서비스에 대해 감사한다는 의견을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쉬운 사용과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추천받고 있는 제품으로 여러분의 작업 효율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